삼성전자는 미리 지레 겁을 먹고 많이 빠졌지만 여기가 다가 아니에요. 저항 맞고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습니다. 애플 하락하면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어요. 자, 애플이 하락을 여기까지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은 전략팀장입니다. 자, 8월 20일 금요일 현재 시각 2시 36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현대차 종목코드 005380입니다. 자, 현대차가 또 오늘도 2%대 하락을 하면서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전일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손실보기 어려운 이제 투자 방법, 돈을 잃기가 어려운 투자 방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그 대전제 조건이 이제 현대차를 아래로 좀 크게 내려놓고 기다리자. 현대차는 대한민국 경제와 함께 가는 종목이다. 뭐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한다면 돈을 잃기가 어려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아니, 현대차가 이렇게 내려와서 반등 나올 거를 누가 모르냐? 같은 맥락이죠. 삼성전자 여기까지 내려오면 반등 나올 거 누가 모르냐 라고 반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결국 남들도 싸다고 생각했을 때, 모두가 싸다고 생각하는 가격에서 싸게 잡았을 때 당연히 반등 나올 확률이 높겠죠. 결국은 투자는 확률 싸움인데, 많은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지지라인, 저평가 부근에서 매수 기회를 살펴야겠죠. 하지만 그 기회를 쉽게 내려오나요? 당연히 안 내려오겠죠. 하지만 그 기회를 기다릴 수 있느냐 없느냐, 투자는 이게 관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은 버티지 못하고 높여서 사는 거고 비중이 크게 들어가는 거죠. 삼성전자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도 제가 아래로 기다려야 된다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양봉이 딱 떴을 때 이거 놓치는 거 아니야? 이대로 10만 전자 가는 거 아니야? 그런 심리전에 흔들려서 결국은 추가 매수, 추격 매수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네, 개인의 수급을 보면 딱 보입니다. 그냥 주구장창 매수하고 있어요. 지금 외국인이 이렇게 집어 던지는데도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아, 이 정도 빠졌으면 많이 빠졌겠지. 이 정도 빠졌으면 이제 많이 빠졌겠지. 지금도 코스닥 지수 추가적으로 더 밀어내리는데, 아, 이제 이 정도 빠졌으면 많이 빠졌겠지 생각하고 오늘도 계속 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금요일장입니다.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고요. 반등 나오더라도 이내 또 저항이 막강합니다. 반등 나오더라도 저항 맞고 재차 하락할 수 있어요. 하방으로 더 크게 열어놔야 됩니다. 섣불리 저점을 예측할 수 없다. 그래서 기회라는 것은 쉽게 오지 않지만 언젠가 올 수 있다. 그런 신중하게 기다리고 기다린 타점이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되겠죠. 그런 관점에서 이제 현대차도 지지라인을 잡아드렸는데, 자, 20만원, 20만원까지 내려왔네요. 자, 이러면 덥석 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지금 지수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그럼 지지라인을 내려야겠죠.
만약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비중을 대폭 줄여서 들어가는 거죠. 정찰병 정도만 투입하고 본물량은 조금 더 아래로 내리는 것이 유효하다 판단을 합니다. 이러한 매물대 강력한 구간. 누가 봐도 이건 매물대가 강해 보이죠. 그럼 한 17만 5천원. 야, 17만 5천원 내려오면 나도 사지 당연히. 근데 <laughs> 거기까지 내려오느냐, 그게 중요한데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저도 모릅니다. 네, 몰라요. 하지만 내려왔을 때 반등이 나온다는 확신은 있죠. 그래서 그 확신이 어디서 나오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참조를 해보시고, 상승은 더디나 하락은 가파르다. 지수가 이렇게 투매가 갑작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나올 수 있는 것에 대비해야 된다. 떨어지는 칼날을 잡고 싶다면 참아라. 하락장에 장사 없다. 현대차도 하락할 수밖에 없다. 그 이유를 누차 계속적으로 지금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그 근거를 한 번 더 설명드리고 바닥이 어디일 것인가 대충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이 신고가를 경신했지만 돌파 실패하고 음봉으로 전환하면서 지수 지금 투매 나오고 있죠. 애플이 요렇게 21선 이탈하면 61선까지 열릴 수 있다. 과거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날 실적 발표했죠. 실적 발표했는데 돌파 못했다. 21선 버텨주고 있지만 언제든지 투매 나올 수 있다. 하방으로 열어놔야 된다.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그게 이제 결과론적으로 지금 투매가 나오고 있는 건데, 애플이 결국은 61선까지 밀린다 가정한다면 애플이 밀렸다. 삼성전자가 이를 알고 외국인이 미리 던지는 거죠. 삼성전자와 애플이 있어요. 그러면은 애플이 하락하는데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돈의 원리가 그런 겁니다. 애플과 삼성전자 같이 움직여요. 근데 누가 이끌어가냐? 애플이 이끌어간다라는 거죠. 애플이 61선까지 밀린다. 삼성전자는 미리 지레 겁을 먹고 많이 빠졌지만 여기가 다가 아니에요. 저항 맞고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습니다. 애플 하락하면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어요. 자, 애플이 하락을 여기까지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61선 부근에서 버텨주면서 돌려나가는 모습. 자, 여기에서도 21선 뚫리면 버텨주더라도 추가적으로 밀리죠. 자, 이 구간에서 버텨주는 모습. 거래량 터졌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찍어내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터지는 요런 패턴을 한번 확인했을 때, 이제 저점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때 이제 코스피 코스닥을 돌려나가는 바닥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는 애플이 하방으로 더 열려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버텨주더라도 애플이 뭐 지금 바로 내려올지 버티다 내려올지는 모르죠. 안 내려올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이렇게 버텨주다가 내려오면 어떡하나요? 어떡하나요? 이에 대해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려올 때는 어떡하나요? 내려오면 국내 증시 역시 하루 이틀 횡보하다가 삼성전자 투매 한번 더 나올 수 있죠. 7만원까지도 밀릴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7만원까지 밀리면 어떡하나요? 코스피, 코스닥 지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일시적으로 투매 나올 수 있겠죠. 투매 나오면 어떡하나요? 그때를 매수 기회로 우리가 매수 기회로 잡기 위해서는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계속 누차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 거죠. 자, 그래서 섣불리 저점을 예측하지 않고 애플 지수 확인하면서 신중하게 저점 돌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저점을 밀어내리고 있는데 뭐 아래꼬리 반등 나올 수도 있죠. 그거 나올까봐 지금 살까? 지금 살까? 지금 살까? 계속 마음을 졸이고 계실 수 있지만 반등 나오더라도 재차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플 흐름 확인하면서 타점 돌리는 거 확인하면서 지금 돌려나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참조를 좀 하시고 추가적으로 또 애플 움직임 나오거나 이슈 터져주면 빠르게 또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1833-6014 전화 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데 여기 무료 추천 종목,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이렇게 매일 무료로 두세 종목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 쭉쭉 실시간 댓글 리딩, 실시간으로 댓글로 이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장시작, 미국 증시부터 시황 분석을 해드리고요. 간단하게 전일 미국 증시가 왜 상승을 했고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쭉쭉쭉 장시작 30분 전, 장시작 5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장이 시작하면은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가요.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이렇게 현재가 실시간 댓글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이후에 이제 올랐는지 내렸는지 이렇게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목표가 달성, 이렇게 쭉쭉쭉 뭐 종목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또 왜 이 종목이 추천드렸느냐, 그 이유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종목을 왜 매수하게 됐는지 그런 부분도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결과 세 종목 해서 세 종목 다 수익이 났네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게 매매 일지인데 쭉 보시면 매일매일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매매 일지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 파란불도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수익이라는 게, 이 단타 매매라는 게 확률 100%라는 것은 없죠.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라는 건데, 우리가 확률 70%, 80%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게 포인트라는 거죠. 수익과 손실을 딱 잡고 내가 확률 100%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상을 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이렇게 1%, 5%, 4%에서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그러나 수익은 이렇게 크게 크게 가져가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10번 중에 7번, 8번 수익이 난다면 누적 수익으로 쌓아 올려갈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투자 이런 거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야심차게 준비한 게 이제 테마주 검색기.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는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컴퓨터에서도 모두 다운받으실 수 있으시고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주식 초보자분들이 이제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이런 게 바로바로 뭐 이 정도는 알겠죠. 근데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뭐 M게임, YJM게임즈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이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테마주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 다운을 받으셔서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